막 그렇게 많이 파괴할지는.
잠깐, 파우스트.
원래는 파우스트 유저긴 합니다. 중간에 이제 아스카도 같이 쓰고 있긴 했는데.
네.
자, 경기 보도록 하죠.
자, Jiro 선수의 Anji 그리고 레오 선수의 파우스트입니다.
어허, 디딤새 먼저.
그냥 들어가는데요. 황금 버스트로 포문을 열었습니다만.
아, 여전히 이제 건져지는. 구세 약간 가까웠으면 오히려 크게 맞거든요.
잡기 잘 풀었고 바로 버스트.
프레임 트랩
구석에 가두기 위한 버스트가 유효하게 작용을 했고요. 데미지 뭡니까?
너무 아프고요.
야,
아니, Anji가 옛날 좀 수동적인 모습 많이 보여줬는데 버프에 버프를 거듭하니까 이제 능동적으로 먼저 가는 모습 보여주군요.
네.
진짜 빨라졌어요.
시간을 멈추고 공세를 이어나가 봤지만 일단 구석에서 빠져나온 레오 선수. 이러면 마무리죠.
야, 자, 2라운드.
너무 센데요, Jiro 선수. 카운터.
야, 잘 건지고.
아, 확정 버스트로 밀어냅니다.
여기에 버스 쓴 게 그렇게 썩 유쾌하지만은 않을 텐데.
그렇죠. 한 번에 구석에 갈 수가 있다 보니까 좀 경계를 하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진 쓴다 하더라도 파운드 있긴. 오!
아, 근데 보면은 레오 선수는 확실히 RF 선수보다는 실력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끝거리. 맞습니다. 이게 앞으로 터지기 전에 체로한 판단 좋습니다. 머리가 불타는데 무적 상태로 면역 잘 만들었고요.
네. 야,
야, 반응 좋아요, Jiro.
포문을 잡기 피해주고
허수아비 쓴 거 보자 backstep으로 피해줍니다. 와.
대책이 너무 좋은데요.
야, 드림새 퍼포먼스까지 댄싱 머신 그 자체. 춤을 추고 있네요.
아, Jiro 선수 너무 공격을, 그러니까 너무 공세를 잘 유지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는 여유가 지금 너무 많은 게 보여요.
자, assault 일단 punish로 잘 잡아줬습니다. 빈틈 잘 캐치했고요. 다음 상황.
바나나 이건 Anji 거 한 입 주고. 근데 어차피 Anji는 드림새가 있어가지고 아이템에 그렇게 막 연연하진 않거든요.
네, 저 자세로 잘 피해줬고.
무게추.
좋아요, 콤보.
오, 자, 이거 바운드 잘 활용했습니다. 이거 좀 여유롭게 가도 되겠네요, 레오 선수가.
아, 피 대응.
야, 풍신진이 너무 기니까 이거를 원래 안전거리일 거야 옛날에는.
와, 이걸 꾸역꾸역 건져냅니다. Assault 써서 유리 상황 만들어 놓고.
백텐션. 야, 올라 중단까지 아이템 했는데 아이템이 가차가 망했어요.
야! 버스트 뺐죠? 아!
바나나 껍질에 망치 두 개. 절망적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요?
가차 폭망했기 때문에 10연차가.
제대로 망했죠?
아, 이러면은 다시 과금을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RF 선수보다 약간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이에요.
사람마다 아이템이 좀 틀리긴 하죠.
어떻게 지금까지 meteor가 한 번이 안 나왔어요. 리스크 게이지?
와, 이거 이제 다 찾고
방금 정말 위험했고.
프레임 트랩까지 이거 끝날 수 있거든요. 입마무리.
자, 바로 세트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 그대로 레오 선수는 파우스트.
세트 스코어 2대0 빠르게 가져가는 Jiro.
확실히 이게 버프된 모습이 공격적이다 보니까 또 이제 딜도 나오거든요.
네.
안지는.
자, 와!
이거 풍신 진이 원래 이 거리가 아니에요. 와, 이거 보세요.
엄청 멀리 나가네요.
그러니까 돌진기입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돌진기예요.
거의 카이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예, 약간 스턴 디퍼 끝거리를 연상케 하는데 그거보다 안전하고 그거보다 리턴이 좋은.
아, 그런데 데미지 제대로 보여줬고요.
자, 근성제 높아 안지지만은 그래도 초반에 방어력이 높은 건 아니라서.
네. 어우.
어우, 너무 아파 보이고 익사이팅 골절.
아, 골절 너무 아파 보이고요. Jiro 선수 게이지는 많이 있습니다.
80 텐션. backstep 읽기 좋구요. 이것도 마음 되겠네요. 실수 없다면. 어?
실수 없다면?
자, 예. 이런 말 하면 꼭 실수하자, 사람들이. 한 번도 안 했는데.
Backstep 치자나 구석?
자, 이것도 갑자기 게임이 리셋?
한 번 더 막아야 돼요!
잭까지 쓴다면 또 게임이 모릅니다, 이거.
그 발언.
슬로우 모션으로 주마등 스쳐간다.
야,
파우스트의 죽기 전 모습이. 야, 원래 끝난 거였는데 이게 데스각이 될 줄이야.
네. 야, 화려한 거 보여줍니다.
자, 이거 앞에 하려다가 타임 잊었죠?
네.
안티가 바로 나온 게 아니라서.
아, 안 짓고.
프레임 트랩.
이거, 그렇죠. 타까지 대비해야 되고.
그러니까 안지가 힘들던 캐릭터들도 약간의 간전 너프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좀 날아오는 모습이 보여요.
아, 잡을까 말까 심리.
와, 볼디 보여주고 느끼봉기.
야,
아, 오늘 Jiro 선수 약간 좀 우승폼인데요.
세트 스코어 3대 0이에요. 와.